아니, 안 밀렸다고.
신경 써요!
<laughs> 나비, 안 밀렸다고. 잠깐, 뭐 어디 갔어? 여보세요?
뭐요?
뭐 하세요?
저 그냥 있는데요.
뭐 왜 삐졌어? <laughs> 왜 삐졌어? 뭐요?
사장님.
예, 왜요?
아니에요.
왜 뭔데? 뭐요? 왜요? 뭐요?
아니 그냥.
예.
회사 주시나요 혹시?
회사를 달라고요?
아니 회사 주시냐고. 아니 회사 주시냐고요.
왜 뭐라고요?
아니 회사 주시냐고요.
회사는 너무 비싼데 아직 지금?
아이 됐어요.
아, 아니야. 뭐 좋아하는데요?
저 광어회 좋아해요.
싼 거네, 다행이다. 아니 그 뭐냐, 날짜 안 밀렸다. 오해하지 마세요.
아니
송밤만 뒤로 밀린 거야. 내가 저녁에 들어와가지고 송밤 낮에 받을 시간이 없어서 송밤만 다음 날로 뺀 거야. 오케이?
아니 나 놀랬잖아요. 사장님 이제 BUD 신경 쓴다고 우리한테 신경 안 쓰는 줄 알고.
나비야, 송밤을 믿어?
아니.
<laughs>